살청을 마쳤습니다. 다음 단계는 유념입니다. 잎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살짝 식혀줍니다.
저야
일화 이엽처럼 잎을 어리게 딴 경우에는 완전히 식혔다가 유념을 하고요.
너무 뜨거워서 하면 안 되는구나.
일화 사엽이나 오엽처럼 큰 잎을 땄을 경우에는 어, 뜨거울 때 바로 유념으로 들어갑니다. 왜 이런 차이가 있는가 하면은 바로 섬유질 때문입니다. 일화 사엽 오엽처럼 섬유질이 많이 형성된 경우에는 잎을 식히면 뻣뻣해서 유념이 잘 안됩니다. 그래서 뜨거울 때 바로 유념을 하고 일화 이엽처럼 섬유질이 많이 형성되지 않은 잎은 식혔다가 살살 유념을 합니다.
응. 어. 응.
유념을 하는 것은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잎의 조직을 파괴하는 것입니다. 잎의 조직을 왜 파괴해야 하는가 하면 차의 맛과 향과 색을 형성하는 여러 가지 화학 성분들이 모두 잎의 조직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.
올 때 이렇게 돌리고.
잎의 조직을 파괴를 해서 그 화학 성분들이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인데요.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차를 우렸을 때 차의 맛이 진하지 않습니다.
응. 저거에 다 좀.
여러 가지 차 중에 백차는 유념을 하지 않는데요.
이것만 들어도 힘들어서
그래서 백차의 맛은 은은합니다. 내포성은 대신 좋고요. 백차를 제외한 다른 모든 차들이 유념을 합니다. 유념을 하면 차의 맛이 더 진해집니다. 잎을 둥글게 굴리고 앞으로 힘차게 밀어줍니다. 잎을 둥글릴 때 잎이 또르륵 말립니다. 그것이 유념을 하는 또 하나의 목적인데요.
한 장 찍어가지고.
잎이 말리게 함으로써 부피가 줄어듭니다. 부피가 줄어들면 차를 완성하고 나서 어디론가 운송을 할 때 한꺼번에 더 많은 양의 차를 운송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차 잎이 단단하기 때문에 운송하는 과정에서 부서지는 경우도 적습니다. 잎이 부서지면 아무래도 상품 가치가 떨어집니다. 둥글리고 힘차게 밀어주고 둥글리고 힘차게 밀어주고 이 두 가지 동작을 반복합니다. 굉장히 센 힘을 가해야 됩니다. 고된 노동이지요. 그래서 예전에는 발로 유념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. 지금 이 차를 유념하고 있는 사람이 어릴 때까지만 해도 모두 발로 유념을 했었다고 해요. 물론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
유념을 마쳤습니다. 잎이 잘 말려 있지요. 이제 잎을 햇빛으로 말려야 합니다. 그래서 건조장이 있는 옥상으로 잎을 옮기기 위해서 바구니에 담고 있습니다. 다음 동영상은 건조입니다.